넷, 내리고 다섯, 여섯, 여섯, 여섯. 여기서 다 누른 다음에 손을 뒤로 던지면서 당겨요. 뒤로 던지면서 하나, 딱 각만 잡아봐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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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오케이, 두고, 넷, 넷, 셋, 오케이, 셋, 그렇지, 넷, 오, 육, 칠, 오케이, 옳지, 옳지, 좋아요, 옳지, 5, 6, 7, 자, 5, 6, 7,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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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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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물어, 다섯, 넷, 넷, 다섯, 넷, 넷, 다섯, 다섯,
오케이, 다섯. 오케이, 마비. 여섯. 여섯. 나이스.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하나.
무릎 빨리 앉아. 앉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이게 더 힘들어. 이게 더 여기서 버텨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쫓아다녀요? 뭐가 있어?
저를 쫓아다녀요.
왜요? 뭐가 있어요?
제가 비밀이에요.
에이, 뭐가 있네.
진짜로
아니, 뭐가 있네요. 이거 처음에 왔을 때
맞아요.
약간 이거 이
이건가?
네. 어떻게 내려가세요?
네.
하나, 하나, 그렇죠.
엄청 아파요. 어제가 대박이었어요.
이렇게 둘, 고개는 이제 살짝, 살짝 앞으로 가주시고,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셋, 넷, 넷, 다섯, 다섯, 쭉 늘리고 여섯, 고개 살짝 들어주시고 여덟, 아홉, 아홉,
하나, 오, 둘, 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다시 가보세요. 다시 가보세요. 자, 스탑. 여기서 올라오세요. 셋, 셋, 올라오는데 팔을 너무 옆으로 벌리는 게 아니라 옆구리 쪽으로 붙이는 거예요. 붙이면서 내려가요.
이게 좀 약간 이렇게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해보세요, 해보세요. 하나, 하나, 하나. 웨이 붙이면 안 돼. 둘, 둘, 다시, 다시. 너무 이렇게 밀면 안 돼요. 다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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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안녕하세요.
아니, 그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떼보세요. 떼고 그러면, 자, 다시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서 손을, 그치, 손을, 그렇지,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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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둘, 이게 낫다, 차라리. 둘, 셋, 셋, 그렇죠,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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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 넷, 오케이, 다섯, 다섯, 소리.
묵음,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여덟, 오케이, 아홉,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그렇지.
둘, 그렇지, 둘, 셋, 넷, 너무 벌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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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딱 찍었을 때 20분. 20분이나 나온다고? 내가 한 17분 이 정도 나올 것 같아. 내가 20분이 안 걸린다니까. 20분이 넘는다 안 넘는다 일단. 넘어요? 여기서 가는 건데? 하나, 찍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찍기 전에 내기를 하라고. 22분? 넷, 다섯, 넘는다.
하셔야겠네. 왜 이렇게 짧지? 어떡해.
하나, 하나,
세븐일레븐에서.
세븐일레븐이라니.
둘, 둘, 셋, 셋, 넷,
세븐일레븐. CU.
그래, 아, 가깝다니까.
넷, 다섯, 다섯, 여섯.
멀지 않아, 월드구역.
그렇죠. 자, 살짝 팔꿈치 더 내리세요.
그때는 출근 시간이잖아.
자, 일곱, 여덟, 여덟,
마지막. 하나, 농담이고, 진짜 내가 시간에서 진짜 나쁘지 않아.
자, 아홉, 여덟, 힘내세요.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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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진짜. 네.
자, 올라오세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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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다시 10.
이렇게 비싸다고 거야.
열. 여기서 엉덩이 빼지 말고 그대로 밀어요. 오케이, 휴식. 잘했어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목 몰기 끝.
잠시만, 내가 상훈이랑
지금 시간에 출발해서 지금보다 조금만 더 늦으면 한 12시쯤 출발하면 가평도 20분만 해도 8km.
맞아. 맞아.
이제
가평까지, 아, 가평까지 8km.
아, 저기요.
아, 이거 일부러 갖다 놓은 거야?
잠깐 방패인데?
자. 이렇게 일부러 갖다 놓은 줄 몰랐음. 이렇게 45도로 꺾어서, 그쵸. 그 상태에서 내려오는 스탑. 여기서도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돼서 그대로 미시는 거예요. 그대로 엄지 검지 중 둘, 그쵸. 어깨 괜찮으시죠?
예.
셋, 가슴 잘 오시나요? 셋, 자, 넷, 고생하셨습니다. 넷, 다섯. 오케이, 휴식. 좋습니다. 다시 내리고, 그쵸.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친구가 그러는데
네. 고생하셨어요.
저중량 그 반복을 하래요.
저중량 그 반복은 뭐죠?
그 많은 반복 핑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아마.
안 돼요, 안 돼요. 4kg 하세요. 앉으세요. 무슨 지금 카메라 들이댔는데 핑크에 핑크가 너무 먹어요. 아유, 숙이는 게 아니라 뒤로 붙이세요. 그 상태에서 자, 시작. 자, 여기서 하나, 요렇게 했죠? 하나, 천천히 여기서 스톱. 여기서 둘, 미세요. 일자로 둘, 그치. 숙이고, 셋, 아, 숙이고, 셋, 하고, 쭉, 넷, 넷, 다섯,
카메라 쓰니까 진짜 맛이네.
셋, 여섯, 일곱, 일곱, 그러니까요.
말하는 거 보니까 가볍나 봐요.
일곱, 여덟, 여덟, 그렇죠. 그대로 밀어요. 아홉, 아홉, 열, 열, 밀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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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주세요. 무게 늘리기, 무게 늘리기. 잠시 그대로 대기. 아, 그대로 대기, 대기.
아니에요!
기다려요. 줏대 없는, 그게 아니라 방금은 테스트였어. 6kg로요. 철민님은 한 10, 10.
이건 아니에요.
이거 할 수 있어.
이건 아닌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자, 오케이. 자, 시작. 가슴 펴고, 가슴 펴고, 가슴 더 들어. 이렇게 들어.
이게 말풍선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 상태에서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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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밀어요.
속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둘, 밀고, 셋, 밀고, 오케이, 넷, 넷, 오케이, 다섯, 다섯, 밀어요.
속마음이 뭔가 속마음인 거 같아. 하지 마, 이제. 자면 되지.
아니, 내일
여섯, 가슴 펴고, 가슴 펴고, 들이쉬어.
공장 손님 거기 있는
쭉 공기를 마셔. 소리 반, 공기 반. 빨리, 자, 하나, 오케이, 둘.
아! 이건 아닌데.
아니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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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잡아드릴게요.
세차이니 괜찮겠네.
둘, 미세요. 예, 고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시, 다시, up, up, 아니, 가슴, 다시 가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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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웃지 마요.
너네 엄마 생각해보니까 괜찮아.
아, 운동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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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가슴 펴고, 하나, 하나, 마지막, 둘, 둘, 둘.
왜? 아니, 이건 아니야. 자기가 오빠, 나
어? 움직임 다쳐요. <laughs> 이거 거의 제가 들고 다 들고.
100% 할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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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들어주세요. 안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주세요. 자, 네, 나오세요. 이게 5kg만
네. 가슴 펴고, 가슴 펴고, 오케이, 오, 좋아. 하나 혼자 미는데? 하나, 둘, 빵긋 웃으면서, 하나, 둘, 셋, 셋, 가슴 펴고, 웃으면서 호흡하면서, 이렇게. 그치. 그쵸. 후크 방식이. 쭉, 셋, 방식이 아니라, 저기 뭐야. 앞으로. 쭉, 그렇지. 넷, 다섯, 여섯, 가슴 펴고, 가슴 펴고, 자, 일곱. 아, 너무 세게 장난치지 말고. 여덟, 여덟, 힘이 남아. 아홉, 아홉, 열, 열, 일어나, 하나,
아니야, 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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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마지막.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해. 와, 칭찬, 칭찬, 칭찬. 자, 다시. 아까 18개 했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고요.
네.
만약에 또 18개 된다, 그럼 무게 조금만 더 늘릴게요. 14kg까지. 네. 자, 가슴 펴고, 자, 시작. 하나. 오케이, 둘. 둘. 아까 솔직히 웃겨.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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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아, 다섯, 여섯, 여섯, 아니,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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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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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필링으로 느낌. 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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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옛날에 오빠 시스루 있잖아요. 둘, 셋, 넷, 넷, 오케이, 다섯. 아, 오케이, 나이스, 그냥 이거 해야겠다. 나이스.
한 번 더 늘려도 되긴 하는데, 늘려서 10개 하실래요? 이걸로 15개 하실래요?
아, 묶여서 안 되겠다.
저 근데 핑크로 한번 해볼게요.
응?
핑크로.
그 늘려서 한번 10개 해볼게.
오케이, 좋습니다.
무게 한번 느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새로운 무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두 손, 여기 딱 두 손까지. 됐어, 됐어. 여기도 두 손까지. 됐어. 그대로. 아니, 애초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 수 있다는 거는 힘이 남아요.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잡히면 안 되고, 이렇게 디귿자로 하나, 하나, 너무 너무 잡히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여기, 여기, 둘, 셋, 여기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일어나는 거. 그렇지. 이야, 이런 것도 하고. 많이 발전했다, 진짜. 옛날에 막 푸시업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막 팔 팔랑팔랑팔랑거리고 그랬던 게 어저께 같은데.
힘든 거 맞아?
진짜 잘하신다, 이제. 찢으셔서 조금 더 오세요. 더 됐어요. 그 상태에서 여기 피시고, 여기서 날개뼈가 그대로 이게 넓어가지고요. 팔이 바깥으로 오게 되면 저절로 여기가 모여요. 보이죠? 그쵸? 그리고 이렇게. 완벽하다, 완벽해. 아, 진짜 이 상태에서 갔다가,
아니, 상체는 가만히 있고, 아니, 허리는 가만히 있고, 최고 여기는 딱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당겨보세요. 하나, 그렇지. 둘, 둘, 그렇죠. 둘, 셋, 셋, 여기, 저, 넷, 넷, 당기고, 그렇죠. 넷, 다섯, 다섯, 여섯, 자, 일곱, 일곱, 와, 여기.
여기, 그렇지. 여덟, 아니, 왜 이렇게 집중을 잘 하시지?
아야.
카메라 들이대니까 집중을 너무 잘 하시네.
우와.
자, 쭉. 오케이. 그렇지. 쭉.
아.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
보여요?
아직 안 끝났네?
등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진짜 엄청 잘 보여요.
보여요?
여기, 그냥 마치 시스루 같아요. 이게 모잉이 보여요.
우와! 보여요?
예, 모잉이 보여요. 여기 주름이 막 가요.
보여?
그렇지. 여기 중간 승모근, 여기 극하근, 극상근, 승모근. 와, 여기 후면 삼각근.
오! 그냥 저 다 한 것 같아요.
야, 휴식 잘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너무 잘한다. 이제 앞으로 카메라 계속 들고 오세요.
봐봐요, 제 등.
오, 무게 조금 더 올리셨어. 오케이, 하나. 아, 이 자신감이 붙으니까 막 무게도 혼자 막 올리시고 막 치시고 좋아요. 이야, 자세가 아주 완벽해. 그냥 더 이상 손댈 게 없어. 그렇죠. 자, 여덟. 아, 근데 진짜 완벽해요. 그냥 카메라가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난리가 났어.
완벽하대요.
난리가 났어. 아, 진짜 근데 완벽해요. 더 이상 손댈 데가 없다.
전 이만 가봐야겠어요.
아, 손댈 데가 없어요. 그만 돈 써요, 이제. 알겠죠? 네. 자, 이렇게.
넣었다.
그렇죠. 쭉. 오케이, 휴식 좋습니다. 무게 괜찮으시죠? 여기 잘 오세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나 이마는 내 거예요.
네.
그치?
그런 것 같아요.
눈도 내 거지.
그런 것 같아요. 철민님이 아까 깜깜 때우고.
어.
눈도 안 받더라면서요.
눈도 안 눈썹 안 눈.
그러니까 눈썹도 안 받고. 그러면요.
이거 아닌데?
아, 이거 할 수 있어. 똑같은 무게예요, 아까. 이 카메라 켜도, 아까 똑같은 무게예요, 35kg.
아, 미치겠는데요? 저 아까 25로 했는데.
아니에요. 아까 처음 맛보기 할 때 무게가 이 무게예요. 그래, 하나, 와, 자세 나온다, 자세 나온다. 둘, 야, 이 카메라 체질이시네. 카메라를 들이대야 불안한 얼굴이었어. 어쩐지. 남다르다 했어, 이게. 오케이, 다섯, 다섯, 쭉, 오케이, 쉬쉬. 좋아요.
아,
자, 바뀌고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이제 잘 보이죠? 자, 일곱, 오케이, 일곱, 여덟, 여덟.
30. 그 스스로 해볼게요.
어떤 아까 35도 스스로 하셨어요.
아니요.
네, 오케이. 오, 너무 잘하는데, 여기는 가만히 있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따로 움직이는 거야. 맷돌춤처럼. 맷돌춤처럼. 알겠죠? 오, 잘하죠.
잘한다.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뭐야? 왜 이렇게 잘해요?
이게 어깨가 엄청, 엄청 부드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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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쭉. 아니, 까불면 안 돼. 하나, 둘, 셋. 여기 가만히 계시고, 여기서부터 봐봐요. 정수리부터 척추 꼬리뼈까지는 일자로 그대로 놔두고, 그 상태에서 여기 바가 있다 생각해보면 여기다가 날개뼈 두 개로 발을 잡는다 생각해보세요. 여기를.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둘, 딱 붙이세요. 그렇죠. 둘, 오케이, 좋아요. 셋, 셋, 잡아요. 셋. 아니. 떠올리면서 하면 안 되고, 그대로 아래로 누르면서. 오케이, 쉬쉬.
이제 끝!
잡으세요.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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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 사람들은 다 운동 릴스밖에 없네.
여기서 조금만 더 뒤로 가시죠. 자, 여기서 스톱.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해서 쭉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찢어주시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오케이. 둘, 둘, 자, 셋, 셋, 그렇죠. 자, 넷, 여기 꽉, 그렇죠. 넷, 다섯, 다섯, 나이스, 여섯, 쭉, 그렇죠. 자, 일곱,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여덟, 어깨 괜찮으시죠?
네.
아홉, 옆으로만 더 찢으려고 노력하세요. 열, 자, 하나, 하나, 둘, 둘, 셋, 그렇죠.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개가 아니거든요.
배고프다. 오늘
근데 지금 아직 코어가 그렇게 이제 잘 잡혀있지 않아서 엉덩이로 딱 쥐고 있어요. 다리, 양 다리를 꽉 쥐고.
이상하게 해요.
자, 해보세요.
어떻게 하랬어?
이 상태. 아이고, 그동안 뭘 본 몰라요.
아, 똑같더라.
자, 이거 자, 해주셔보세요.
다시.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미는 바깥쪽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알겠죠? 자, 좌우로.
소세지.
소세지.
이거 소세지 아니야?
이거 당근.
아.
네, 자, 시작. 하나. 자, 스톱. 이거, <laughs> 이게 아니고, 이게 뭐예요? 꽂은 거 아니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됐어. 흡사했는데 팔꿈치가 그냥 내 어깨 높이에서 바깥쪽으로 본다 생각해. 그렇지. 근데 얘를 당겨오려고 하지 마요. 여기가 가까이 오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옆으로 찢어지고 오네. 이렇게 와야 돼요. 자, 다시. 다시. 자, 스톱. 됐어요. 여기 그대로 기다리세요. 자, 이렇게. 그렇지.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이 느낌이랑 아까처럼 이렇게 내리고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야. 그렇지.
그렇지. 하나, 다시 갔다가, 다시 둘, 옆으로 이렇게 둘, 그렇지.
어우.
셋, 등에 오죠? 어깨랑.
팔.
셋, 팔. 셋, 팔에만 오면 안 돼. 팔꿈치 바깥으로 이렇게. 넷, 이렇게. 다섯, 다섯, 이렇게. 다섯, 그렇지. 승모근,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두 개만 더. 자, 아홉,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두 개만 더. 하나. 오케이, 두 개 더. 셋, 둘, 그렇지. 셋, 마지막 두 개 더. 넷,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휴식. 뒤에 와요, 여기.
그렇죠. 아몬드 어깨 만들어야죠. 아홉, 열. 오빠는 코코넛 어깨. 네. 그렇지. 마카다미아 어깨. 오케이. 이제 쭉, 쭉, 셋, 넷, 넷, 다섯, 다섯, 그렇죠.
코코넛 어깨가 뭐예요? 어깨가 코코넛처럼 이렇게 세로로 나오는
여섯, 여섯. 지성님은 해바라기 씨? 쭉, 그렇지. 쭉, 조그만 어깨. 하나, 둘, 셋.
나도 아몬드.
아몬드? 오케이, 아몬드. 오케이, 아몬드.
다 한 것 같은데요?
아니요, 두 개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가세요. 3도 잘 빠졌는데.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갈 때 천천히. 여섯, 올라갈 때 버티세요. 자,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오케이, 휴식. 셋, 그렇지. 고개 살짝 들고, 좋아요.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그렇죠.
여기는 팔 뒤에.
지금 뭐예요? 누구한테 정보 알려주는 거예요?
네, 팔 뒤에가 그게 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 쪽이 오죠? 그쵸?
여러분들도 PT를 추천드려요.
오케이, 좋아요. 네. 네, 좋습니다. 사람 다 나가니까 말 너무 잘하죠?
혼자 운동하면
네. 자, 쭉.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어디에 자극이 오는 건지 몰라요.
공익 광고인가요?
<laughs>
네. 자, 쭉. 자, 하나, 하나, 둘. 공익 광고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자, 일곱, 좋다.
하고요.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일곱, 나이스. 여덟, 여덟, 아홉, 아홉, 나이스. 자, 열, 열, 세 개만 더. 하나, 오케이, 둘, 도와드릴게. 둘, 그렇지. 마지막까지 끝까지 쭉 찢으세요. 오케이, 휴식. 나이스, 나이스. 주세요. 아, 근데 철민님 어깨랑 팔이, 아니, 팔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조는 여기 있어요.
제가, 아, 진짜.
살짝 보이나? 여기. 그죠, 여기, 아니.
아닌 건 아니라고 하거든?
네.
근데,
넷, 더 눌러야 돼. 넷, 넷, 오케이.
내 힘이 없어요.
가슴 피고, 가슴 피고. 네, 다섯, 다섯, 오케이. 다섯, 다섯, 여섯, 칠, 자, 일곱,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열, 열, 오케이, 휴식. 좋습니다. 안경 드릴까요? 안경 좋아.
뭐, 일로 와.
왜?
아니, 오늘의 운동 끝 해야지.
나도 해야 돼.
알았어, 가.
끝.
됐어.
이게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저는 힘 주는데 아무 느낌 안 나시잖아요. 그리고 당겨보세요. 아, 어때요? 편하세요? 네. 이렇게.